불가사의의 세계.
안녕하세요. 불가사의의 세계입니다. 교회를 다니거나 성경을 읽어본 사람은 상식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기적적으로 행한 이야기들을 기억할 겁니다. 그 가운데는 기적처럼 병을 고친 이야기도 상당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귀멀고 말 못하는 사람에게 침을 뱉어 양귀에 손가락을 넣고 혀에 손을 대어 열리라고 하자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이 분명해졌다는 이야기가 있고, 요한복음 5장에는 베데스다라는 연못가에서 병을 고치고자 누워있는 38년 된 환자에게 네가 낫고 싶으냐고 물은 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고 하여 일어나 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근래에 예수님의 기적 못지않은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한마디 말씀이나 마음만으로 전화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무수히 병을 낫게 하신 허경영 신인님은 예수님을 언급할 필요도 없지요. 놀라운 것은 허경영 신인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자들도 마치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과 같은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진에 보이는 사람들과 같이 축복을 받은 신인님 주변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전철 안이나 엘리베이터 안에서 또 횡단보도 길바닥에 쓰러진 사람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잡고 광채 들어가라 하여 곧 의식을 회복한 사례들, 병원에서 축복받은 의사가 심정지된 환자에게 광채되어라고 하여 환자가 살아난 사례 등등 정말 많은 기적적 체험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는데 영상에서 소개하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전 크리스마스 이브에 생긴 일입니다. 스위스인 친구와 남아공에서 살다가 돌아온 그녀의 딸과 함께 초대받은 곳으로 갔더니 그곳엔 핀란드인, 이태리인, 어려서 입양된 한국인, 우크라이나 전쟁 피난민 3명 등 총 10명이 모였었죠. 각자의 의사소통을 위해서 이태리어, 불어, 영어, 독일어가 동원되었고 우크라이인들은 번역기를 돌리는 등 화기애애하게 식사가 진행되는 중이었어요. 넓은 거실엔 사방에 핀란드식 촛불 장식으로 조명이 밝은 편은 아니었지만 맞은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쳐다보니 친구의 딸이 일어나서 자신의 엄마를 깨우는 중이었어요. 얼핏 봐도 친구의 고개가 심하게 뒤로 젖혀지고 입 벌리고 축 처진 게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우피난민 중 한 분이 심장과 의사여서 저와 함께 급히 일어났고 친구를 살펴보니 식은땀으로 푹 젖어서 저체온 무호흡 아나필락시스 쇼크가 온 것 같아 즉시 그녀의 맥을 잡고서 낮은 소리로 광채되어라 를 외쳤어요. 세 번을 반복하는 그 순간 시간이 무척 느린 것 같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쳐갔어요. 그러나 세 번이 채 끝나자마자 친구는 이상한 그 자세 그대로 의식이 돌아왔고 무슨 일이냐, 기억이 전혀 나지 않는다 등의 말을 했어요.
온몸에 맥이 풀려서 축 처진 그녀를 남자 둘이 간신히 소파에 눕힌 후 안정을 취하게 했더니 약 1시간 후에 피부가 뽀송해지고 기운은 없으나 생기를 되찾았죠. 그녀의 딸에 의하면 감기 때문에 파라세타몰 두 알을 빈속에 복용하고 푹 잔 후에 운전까지 하고 왔다고. 그러나 무슨 이유에선지 전신쇼이 와서 주요 장기들이 멈춘 것이었죠. 실은 이곳 스위스엔 지하철도 없고 공중목욕탕도 없으니 타인을 위한 광채 사용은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한지 하루 만에 뒤집어졌어요. 만약 심폐소생술을 했다면 갈비뼈가 나갔을 수도 있는데 오로지 신인님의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고상하게 친구를 살릴 수 있어서 허경영 신인님 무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요런 초능력을 물려받았죠? 그게 쓸 때가 요긴하게 쓸 때가 있어. 뭐 애가 뛰어놀다가 뒤로 자빠져가 높은 데 떨어졌다. 그럼 그냥 광채가 되라면 애는 멀쩡하게 일어날 수가 있잖아. 근데 이걸 갖다가 막 갈비뼈를 누르고 이런 애 심장 버려. 몸 버릴 수가 있어요. 알죠? 그게 그 이태원에서 많이 자행됐어. 그래서 갈비뼈들이 다 부러지고 시체 훼손이 된 거야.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아주 첨단 능력을 가지고 있어. 성경에 보면 예수가 실로암에 가서 장님을 고쳐주는 과정이 나오는데 침을 뱉어가 자기 침으로 흙을 이겨가지고 눈에다 발라줘. 그리고 저 실로암 한 80리 떨어진 실로암에 가서 시체라는 거야. 그게 눈에 흙을 붙여갖고 끝까지 갈 수 있을까? 그죠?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광채가 되라. 일어나라. 뭐 이거야. 아주 간단하죠? 나는 저기 장님을 눈뜨게 한 경우가 많죠? 그냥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눈을 떴지. 그죠? 뭐, 그래, 그 사람이 한동안 옛날에 왔었잖아. 6년간 대학병원에서 못 뜬 거 눈 떴죠? 몸 떨리는 거 스톱하고, 다리도 걷고, 뭐 그렇게 된 것처럼 순식간에 고치는데, 심지어 벙어리를 고치는데, 예수의 입에서 침을 뱉어가지고 그 침을 그 벙어리 혓바닥에다 갖다 바르는 거야. 그 벙어리 혓바닥에 바르고, 그걸 또 흙을 이겨가지고 또 그걸 귀에다 넣어, 벙어리 귀에다가. 그래가지고 그 사람에게 귀를 치료한답시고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같으면 그거 하겠나? <laughs> 그죠? 성경에 자세히 나와. 그렇게 사람을 치유하던 옛날 예수 그 시대하고 달라요. 여러분도 그냥 광채가 되라. 마음속으로 해도 돼. 굉장히 편리하죠? 스위스에서 저랬다는 건 저게 어디 거짓말입니까?
실제 저거. 알겠죠? 저 사람 뭐 의학 상식도 있는 사람이네. 어? 뭐 어떻게 됐다 사고 뭐 좀 그런 게 있죠. 간호원 출신인가? 뭐 좀 안 해. 그러니까 굉장히 대단한 걸 여러분 받아놓고 시심이 뚝 따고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정말 놀라워요.
허경영 신인님의 축복을 받으면 저런 불가사의한 능력이 생기는 것인데 정말 놀라운 일이지요. 저 능력을 광체가 되게 하는 능력이라고 하는데 광체의 능력은 비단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 물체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발휘가 됩니다. 죽어가는 개구리에게 광체가 들어가라고 하여 개구리가 살아난 사례, 죽어가는 닭이 광체가 살아난 경우, 봄이 되어도 오래도록 움이 트지 않는 감나무에 광체되라고 하여 광체가 된 경우 등등 보고되는 사례가 많고 보고하지 않는 사례까지 합치면 일일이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람과 동식물을 살려내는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 작은 예수, Little Jesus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인데요. 그들의 숫자가 수만 명에 이르니 수많은 작은 예수를 만들어내시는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신인님의 축복의 힘은 정말 불가사의하고 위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허경영 신인님의 축복을 받아 사람과 동식물을 살려내는 기적을 행하는 축복받은 자들의 광체 만드는 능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와 소재로 불가사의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불가사의의 세계였습니다.